네, 박근혜 대통령의 3차 대국민 담화와 관련해 여야 정치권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여당은 야권이 탄핵 추진을 그만둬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야당은 대통령의 반성이 없다면서 탄핵을 강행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네, 하지만 탄핵의 핵심으로 꼽혔던 새누리당 비주류의 의견이 변화할 가능성도 있어서 실제 탄핵까지 이어질지는 미지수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조태현 기자.
네, 국회입니다.
예, 자, 여당의 반응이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네, 새누리당 지도부는 국민적인 요구에 대통령이 답변을 한 것이라면서 일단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정현 대표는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대통령이 지금 상황을 무겁게 생각하고 있고 국민들의 요구도 잘 알고 있다면서 탄핵을 막기 위해서 시간을 끄는 것은 아니라고 강변했습니다. 이어 국회에서 할 수 있고 지금은 국회에 맡겨 헌법과 법률의 범위 안에서 의견을 모아 처리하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진석 원내대표 역시 박 대통령이 초연하게 모든 걸 내려놓은 듯한 이야기를 했다며 국민적인 요구는 박 대통령의 퇴진이었고 여기에 대한 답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야당에 대통령 탄핵 일정을 원점에서 다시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친박계 좌장이죠. 서청원 의원도 야당이 전화위복을 할 수 있도록 통큰 결단을 내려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새누리당은 조금 전부터 의원총회를 열고 앞으로의 정국 수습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대통령의 탄핵이 어떻게 될 것인지는 사실상 새누리당의 비박계가 핵심을 쥐게 됐는데요. 새누리당 비박계 의원들은 조금 전에 김무성 전 대표의 방에서 모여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나경원 의원은 기존 탄핵 찬성 입장과 달라진 것은 없다면서도 여야가 조금 더 합의하고 노력하는 절차가 필요하다고 말해 일부 여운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최근 탈당한 남경필 경기도지사와 김용태 의원 역시 조금 전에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이들은 대통령이 지금까지도 자신의 처지를 모면하기 위해 온갖 용을 쓰고 있다며 국회는 법대로 이번 정기국회 안에 반드시 탄핵을 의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야당의 반응은 여당과는 정반대죠.
네, 야권은 아주 싸늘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국민을 무시할 수 있나 싶다면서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답변에는 아무런 반성도 또 참회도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추미애 대표는 대통령이 하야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고 국회에 책임을 떠넘겼다며 탄핵을 앞둔 교란책이고 탄핵을 피하기 위한 꼼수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그러면서 헌법에 정한 국회의원의 헌정수호 양심에 따라 탄핵 발의 서명을 시작하겠다고 말해 탄핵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뜻을 명확히 했습니다. 민주당 역시 의원총회에서 의견을 조율했는데요. 탄핵을 위한 단일 대우를 흔들림 없이 유지하겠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국민의당 박지원 비상대책위원장 역시 자신의 SNS에 글을 남겨 촛불의 민심과 탄핵의 물결을 잘라버리는 무책임하고 무서운 함정을 국회에 떠넘겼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또 책임도 퇴진 일정도 밝히지 않았다는 건 친박계인 여당 지도부와 합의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계산한 떠넘기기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박 위원장은 대통령의 꼼수 정치를 규탄한다며 탄핵을 계속 추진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국민의당 역시 조금 전부터 의원총회를 열고 의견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대표도 조금 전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친박계 의원들에게 전달하는 탄핵 대응 방안 지시에 불과하다면서 당장 검찰에 출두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새누리당 비주류 의원들이 탄핵 찬성에 돌아설 가능성도 있는 찬성에서 반대로 돌아설 가능성도 지금은 있는 만큼 비주류 의원들의 동향을 예의주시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YTN 조태현입니다.